오늘 말씀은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할렐루야. 여기는 그가 누구예요? 그가 바로 자기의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이었어요. 참 인생은 시험이에요. 아브라함에게는 백세 난 독자 이삭이 있었어요. 원래 아브라함의 부인 세라는 그때가 구십 세였었거든요. 경수가 끊어지고 아이를 낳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얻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늦둥이 이삭이었답니다. 그게 이십일 장에 쭉 나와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늦둥이 이삭에게 푹 빠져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아마 하나님을 등한히 여길 만큼 푹 빠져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푹 빠져 있을 때 오늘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세상에 푹 빠져 있어요. 그럴 때 반드시 시험이 옵니다. Testament. 세상에 푹 빠져 있을 때 시험이 와요. 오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게 이 절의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이고, 하나님은 참으로 잔인하시지 뭐. 어떻게 애를 번제로 새카맣게 태워서 말도 안 돼. 줄 때는 언제고 또 빼앗아 간단 말이야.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면서 속에서는 택도 없지 뭐. 내 손가락 하나도 하나님이 떼주라면 내가 떼줄 것 같아? 여러분 떼주라면 떼줄 것 같아요? 절대 인간은 못 떼줍니다. 예. 우리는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여기 백만 불 있어요. 여기 예수님이 계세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오늘 여러분 뭘 선택하겠습니까? 그래도 저는 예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러나 저는 예수님은 나중에 믿을 수 있으니까 백만 불을 먼저 선택해야죠 뭐. 그게 세상입니다.
우리는 설마 아브라함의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 절대 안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나는 평안하다고 생각하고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러나 인생은 시험이라니까요. 나면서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인생은 시험이에요. 그 시험을 패스해야 돼. 그 중에 가장 큰 시험이 믿음과 사랑의 시험입니다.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당신이 좋아. 거기에 푹 빠져 있어 봐요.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에 끼어있는 것이 우상이에요. 하나님은 그 우상을 치우겠어요? 치우지 않겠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자식이 끼어있다면 그 자식을 치워버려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돈이 있다면 그 돈을 치워버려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여자가 끼어있다면 그 여자를 치워버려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권력이 있다면 하나님은 당장 그 권력을 치워버린다고요. 그 놀라운 무서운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식 때문에 교회 나와. 내 사업 때문에 교회 나와. 내 권력을 좀 보존하기 위해서 선거의 투표권 때문에 교회 나와. 아주 못된 것이죠. 하나님은 그걸 놔두게, 놔두시겠냐고요. 언젠가는 치워버린다고요. 언젠가는 심판한다고요. 하나님은 나를 직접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테스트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어려운 역경을 주시면서 나를 지금 시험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그냥 가나안 땅에 저쪽 그 블레셋 땅을 거쳐서 가게 되면은 사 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을 왜 이렇게 신광야를 통해서 사십 년 동안을 머무르게 해서 거기서 엄청난 고생을 하면서 가게 했나요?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전부 다. 왜 나에게는 이런 어려운 일이 내 주위에는, 내 가정에게는, 내 사업에는 자꾸 일어나고 있는가? 나의 포커스 목적이 무엇인가를 잘 보세요. 여러분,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테스트한 이유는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무엇인가 하나를 가르쳐 주기 위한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이 뭐예요? 내가 너를 좋아하니까 껴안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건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에요.
계속 집착증에 걸린 사람은 바로 계속 그렇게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아요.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에이브라함을 통해서 가르쳐 준 거예요, 지금. 놀라운 말씀이에요, 이게. 이것이 바로 어디와 연결된지 아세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고 나서 그 넥스트 다음 동작이 뭐였어요? 독생자를 껴안았다 그렇지 않잖아요. 독생자를 내어 주었다고 이야기해요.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었어요. 한마디로 독생자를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내어 주는 것, 이것이 사랑이란 것을 오늘 아브라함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라. 사랑한다는 것은 끼안고 푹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내어주는 거야. 이걸 아브라함이 제일 처음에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인생을 육십, 칠십, 팔십을 살아도 아직 사랑이 무엇인지를 몰라, 사람들은. 내가 돈을 몰입해서 내어줄 때 평화가 옵니다. 자꾸 가지려고 하니까 싸움이 일어난 것이죠. 내가 권력을 독재해서 내어줄 때 민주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어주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식을 집착해서 내어줄 때 건강한 사회가 오는 것이고, 내가 내 가족을 움켜쥐면서 내어줄 때 초대교회가 시작됐습니다. 초대교회는 가정에 시작된 거라. 이것이 세계 최고의 국가 미국의 한마디로 건국이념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전부 다 내어주는 거. 그래서 미국에서는 남북전쟁을 하고 어디 전 세계 어디를 다 전쟁이 일어나도 자기 자식을 다 내어줬습니다. 전부 다. 어떤 나라처럼 딱 싸질머져 가지고 군대도 안 가게 하고 이렇게 하지 않았었어요. 그게 미국이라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하나님의 큰 경찰국으로 만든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이란 무엇일까? 아직도 가지려고 하는 사랑은 풋나기 사랑이라. 인생을 잘못 살았어. 그런데 어떤 어린 꼬마는 내어주더라 이거야. 벌써. 우리들은 거꾸로 생각합니다. 내가 사랑하니까 너만큼은 내어줄 수가 없지. 그러나 사랑은 내어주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랑하는 자식을 평화를 위해 전쟁터에 선뜻 내어주는 엄마, 이것이 사랑이라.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결국 백세 얻은 소중한 이삭을 내어줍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한 것을, 소중한 것을 포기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자기 권리의 포기를 요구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중요한 명제를 알 수가 있어요. 신앙은 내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 할렐루야. 구름이 자기를 포기함으로써 우리에게 단비가 되는 것입니다. 나무와 돌들이 자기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우리에게 따뜻한 집을 만들어주는 하우스가 되는 것이에요. 이런 나의 권한을, 나의 권리를 포기할 줄 알았을 때 사랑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야. 내가 떵떵거리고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해봐요. 가정은 깨지게 돼 있죠. 나의 권한이 백 퍼센트일지라도 그 authority를 내려놓고 헌신했을 때 그게 예수라. 그게 거룩한 가정이라. 하나님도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을 포기하시고 이 세상에 내어줍니다. 이 포기는 하나님에게는 고통이지만 우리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되었잖아요. 그렇죠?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절 한번 볼까요? 일 절 이 절이 얼마나 거기에 큰 의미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언젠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요. Here I am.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렇게. 그때 하나님이 환상과 계시와 꿈과 그 모든 성령의 음성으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를 포기하라 하지 않고 네 자식을 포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라. 아, 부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힘들겠냐고. 참 부모의 마음은 대부분 자식이 죽는 것보다 자신이 죽기를 원하잖아요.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는 자식을 내놓으라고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독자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것은 얼마나 아브라함에게 이 아들이 소중한가를 말해주고 있는 표현이야. 알겠어요? 예수님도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참된 믿음이란 나의 생명과 존재보다도 더 귀한 것을 포기하는 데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믿음이 생기는 거라. 그런데 하나님은 아들을 새카맣게 태워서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죽이거나 그냥 내 보내란 것이 아니라 그냥 번제로 드리라는 거라. 그러니까 옷을 활딱 벗겨가지고 칼로 이렇게 다 내장을 해서 하나님께 드리라 이거라. 그랬을 때 그렇게 아멘 할 수 있겠냐 이거야, 한마디로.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드리라 했는데 그걸 끊으라 했는데 그걸 할 수 있냐는 거야. 우리는 고집이 무지 세죠. 아이고 하나님 말 같은 소리를 해야죠. 나는 이것 때문에 지금 교회 다니는데요. 나는 이것 때문에 예수 믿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라. 번제라는 말은 redeem, 대속이라는 뜻이 있어요. 대속이라는 뜻이 있어요. 번제 제물이란 다른 사람의 죽음을 대신하는 제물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내놔라 했는데 번제로 드리라는 자체가 참 아브라함에게는 신기했었어요. 왜 번제로 드리라고 할까? 그때 당시에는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다 자기가 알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 대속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딱 알고 났는데, 바로 히브리서에서는 어떻게 그것을 해석한가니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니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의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랬었어요. 이렇게 번제로 바치라고 한 순간 아브라함은 깨우친 거라. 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겠다. 그런 믿음을 확실히 갖는 거라. 거기서. 그게 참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이제서야란 말을 써요. 이제야 내가 알았더라 표현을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번제의 제물이란 이 다른 사람의 죽음을 대신하는 제물의 의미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제일 알기 쉬운 것이 심청전이라는 것이 있어요. 심청이는 눈먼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죠? 자신의 몸을 던져서 임당수물에 빠져 죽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눈을 위해 자신의 몸을 버립니다. 어, 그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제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 이유가 하나 딱 있었어요. 순교였어요. 예수님이 소중한 이유는 온 인류를 위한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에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요구의 명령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큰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라는 그 사명 속에는, 콜링 속에는 큰 의미가 숨어져 있어요. 우리가 깨어나서 각성해야 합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요구의 명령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큰 비밀이 숨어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을 빼앗아 가는 것 이상이라니까요. 이삭의 번제는 먼 훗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오늘 제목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겁니다. 새까맣게 거슬려 죽이는 것이 번제예요. 여러분 구 절 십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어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그랬어요. 이삭이 죽는 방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죽는가? 그것은 스스로 죽거나 누가 죽이면 안 돼요. 번제로 드려져야 돼요. 반드시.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의 그 심장을 꺼내어 피를 흘려야 한다는 사실은 기가 막힌 일이었어요. 아들을 달라고 하면 그저 주고 도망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런 방법은 절대 여기서는 성경에서는 안 되었어요. 아버지가 칼을 들어 아들 심장을 찔러야 돼요. 지금 번제는 반드시. 아버지는 고통 없이 아들을 죽일 수가 없어요. 고통을 당하는 아들을 지켜보아야 됩니다. 기막힌 심정으로 아들이 죽는 것을 자기 눈으로 보아야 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모습이었어요. 지금 바로 이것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는 고통을 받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라. 여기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할렐루야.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는 장면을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피를 흘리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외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피할 수가 없었어요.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그것과 동일한 일을 아브라함을 통해 겪게 하십니다. 이삭의 이야기는 예수의 이야기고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테스트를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잔인하게 아들을 빼앗아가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메시아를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시험에 순종합니다. 축복은 순종했을 때 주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두 번째로 내려와서 말씀합니다. 그게 바로 십육 절, 십칠 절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유대인들이 나온 거예요. 위대한 순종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위대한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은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그 자녀의 자녀까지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해줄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왜 유대인들이 전 세계 경제를 확 쥐어잡고 있는지 아세요? 그 약속 때문인 거라. 하나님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세요. 그 사람들이 구원은 못 받았어도 여기서 세상에서는 그걸 잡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 반드시 이루십니다. 내가 아브라함처럼 믿었을 때 내 자녀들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신다는 거라. 돈으로 헤아릴 수 없이. 내가 그걸 순종을 어기고 그냥 내가 돈 십만 불 벌어가지고 자식한테 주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자녀는 부모가 키우는 것이 아니란 것을 분명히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자녀를 끼고 돌면 시험이 옵니다. 오히려 자녀들이 고장납니다. 자녀에게 빠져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번제로 드리라는 말은 하나님께 맡기라, 그 말로 현대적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까? 그냥 놔둬버립니까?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그 자녀를 위해서 계속 매일매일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 자녀가 보도록 내가 매일 성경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그 자녀를 데리고 교회에 손을 잡고 나오는 거라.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리고 그 자녀가 보는 앞에서 봉사하는 거라. 내가 그 의자도 날리고 그릇도 닦고 가서 홈리스도 섬기고 이렇게 전부 다. 그러면 그 자녀가 다 그걸 바라보고 있어요. 그 자녀는 그 삶을 보거든요. 자녀가 있는 데서 책을 읽어봐요. 자녀도 언젠가 책을 읽기 시작해요. 자녀가 있는 데서 나쁜 짓을 하게 되면 그 자녀는 아빠는 왜 저, 저런 것을 하지? 그러다가도 언젠가는 자기도 그 일에 빠지게 됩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더니 이삭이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삭은 은혜를 받은 거라. 놀라운 은혜를 받는 거라. 이야, 우리 아빠가 저렇게 믿음이 좋으신구나. 이야, 우리 아빠가 최고였구나. 이삭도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성경을 많이 공부했겠습니까? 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위해 꼭 해야 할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며 자녀를 주님 앞에 데려오는 일입니다. 자녀를 위해 늘 기도하는 것, 자녀를 주님 앞에 데려오는 것, 이게 바로 부모가 하는 두 가지 것이에요. 그걸 못하면 부모가 아니야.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없어, 특권이 없어, 축복을 못 받은 거라. 그것이. 내가 어떻게 자녀를 위해서 무릎을 못 꿇냐 이거야. 그렇지 않으면 시험이 오고 순종하면 축복이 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